17만 1,000명 늘어나면서 취업자 증가수가 다시 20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실업자는 125만 명을 넘어서며 역대 최대를 기록했고 실업률도 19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서울과 경기, 부산 등 전국 버스 노조가 협상을 타결하거나 파업을 철회하면서 우려됐던 출근길 대란은 피했습니다. 하지만 요금 인상과 준공영제 등으로 부담은 고스란히 시민 혈세로 남게 됐습니다. 한국전력이 올해 1분기에 6천억 원이 넘는 영업적자를 냈습니다. 지난 6분기 동안 다섯 번째 적자 실적에 전기료 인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서울 3곳 등 전국적으로 시내 면세점 6곳을 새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면세점 업계는 시장 사업자 포화로 업체 간 수수료 치킨 게임이 더 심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백브리핑 시시각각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두 달 연속 20만 명대를 기록했던 취업자 증가폭이 지난달 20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류정훈 기자. 문재인 대통령이 올해 취업자 증가 목표치를 당초 매달 15만 명에서 20만 명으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 지난달 취업자는 이 목표치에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아쉽게도 지난달 취업자 증가폭은 17만 1,000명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2월과 3월 각각 25만 명 넘게 늘던 취업자 증가폭이 다시 10만 명대에 그치며 주춤했습니다. 15세 이상 고용률은 60.8%로 1년 전보다 0.1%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그나마 취업자 수가 17만 명가량 늘어난 건 긍정적인 대목인데 각종 실업 관련 지표는 개선되지 않았다고요?
네, 4월 실업자 수는 124만 5천 명으로 1년 전보다 8만 4천 명 증가했습니다. 실업률도 4.4%를 기록해 0.3%포인트 상승했는데요. 실업자 수와 실업률은 4월 기준으로 2000년 이후 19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실업자 수는 1999년 6월 구직기간 4주 기준으로 통계를 작성한 이후 가장 많았고 실업률은 2000년 4월 4.5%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청년층 실업률은 11.5%로 1년 전보다 0.8%포인트 상승했는데요. 역시 동월 기준으로 2000년 이후 최고였습니다.
류 기자, 그동안 전체 취업자는 늘어도 제조업 취업자 감소폭이 워낙 커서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컸었는데 지난달에는 좀 나아졌습니까?
지난달 제조업은 5만 2천 명이 줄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대목은 한 달 전 감소폭 10만 8천 명보다 축소됐다는 점입니다. 산업별로 보면 보건업 및 사회복지 서비스업이 12만 7천 명이 늘었고 교육서비스업도 5만 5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반면 도매 및 소매업에서 7만 6천 명이 줄고 사업시설 관리 및 임대서비스업에서 5만 3천 명이 줄었습니다. 노인 연령층을 중심으로 취업자가 늘어나는 현상은 계속 이어졌는데요. 60세 이상이 34만 5천 명, 50대에서 6만 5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반면 30, 40대의 취업자 감소폭은 각각 9만 명, 18만 7천 명에 달했습니다. 지금까지 SBS CNBC 류정훈입니다.
정부가 5년 안에 해양 레저 관광객을 1,000만 명으로 늘려서 신규 일자리를 3,000개 만들기로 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서주연 기자.
네, 서주연입니다.
네, 서 기자, 정부가 해양 레저 관광 분야에서 어떻게 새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겁니까?
네, 일단 해양 관광 산업을 키워서 일자리를 늘리겠다는 겁니다. 지난 2017년 기준 해양 레저 관광객은 580만 명 수준입니다. 해양수산부는 이를 2023년 1,000만 명으로 늘리겠다는 건데요. 또 2017년 기준 659만 명인 섬 관광 방문객도 2023년에 1,000만 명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서 해양 관광 분야에서 3,000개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게 목표입니다. 정부는 오늘 홍남기 경제부총리 주재로 열린 제16차 경제활력대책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 강화하는지도 짚어주시죠.
네, 일단 전 해역을 7개 권역으로 나눠서 권역별 해양 레저 관광 거점을 지정하는데요. 권역별 거점마다 콘텐츠를 개발하고 인공 서핑장, 다이빙풀, 글램핑장 등 권역별 특성에 맞는 테마 시설도 조성을 합니다. 기존의 어촌 관광, 낚시 관광 등의 콘텐츠를 내실화하고요. 최근 경향에 맞는 신규 콘텐츠 개발도 추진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해양 치유 산업, 마리나 산업, 크루즈 산업, 수중 레저 산업 등 4대 해양 레저 관광 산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집중 육성하는데요. 물과 친해질 수 있는 문화를 정착시키는 한편 해양 레포츠 체험교실과 생존 수영교실 등을 확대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SBS CNBC 서주연입니다.
다음은 버스업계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서울 시내 버스 노사가 파업 돌입 직전 협상을 극적으로 타결하면서 현재 전 노선이 정상 운행하고 있습니다. 경기 지역은 노사가 협상 기일을 연장하기로 합의하면서 일단 우려했던 버스 대란은 피했는데요. 하지만 이번 사태의 후폭풍은 앞으로 더 거셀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슬기 기자와 함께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네, 조 기자.
네.
먼저 간밤에 서울 버스노사 합의 내용부터 전해주시죠.
네, 서울시 버스노사 협상 오늘 새벽 2시 반쯤, 그러니까 파업을 불과 1시간 반가량 앞두고 전격적으로 타결이 됐습니다. 어제 오후 3시부터 시작된 회의는 마라톤 협상 끝에 임금 3.6% 인상과 정년 2년 연장, 또 복지기금 5년 연장 등의 조정안에 합의하면서 마무리됐는데요. 서울시가 노조에는 임금 인상을, 또 사측에는 재정 지원을 약속하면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또 서울로 출퇴근하는 버스 이용객이 또 경기도도 많잖아요. 이 지역은 어떻습니까?
네, 경기도 버스 노사는 협상기를 연장하기로 하면서 일단 파업은 피했습니다. 조정회의가 시작되기 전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김현미 국토부 장관 등이 시내버스 요금은 200원, 또 광역버스 요금은 400원을 인상하겠다고 각각 발표하면서 분위기가 급반전된 것이 협상의 물골을 트는 결정적인 계기로 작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와 경기도와 서울을 오가는 광역버스 600대도 현재 정상적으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노조는 조정 기간을 일단 오는 29일까지 연장하기로 하고 오는 28일 오후 2시 또 다시 사측과 협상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네, 다행스러운 소식인데 서울과 경기 외에 나머지 지역 소식은 어떻습니까?
네, 일단 어젯밤 자정을 전후해서 협상이 분위기가 급반전된 곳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가장 먼저 협상을 끝낸 대구를 비롯해서 인천과 광주, 전남, 또 그리고 경남, 부산, 울산 등이 현재 사측과 협상을 마친 상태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또 경기와 충북, 충남, 강원, 대전 등 5개 지역 버스 노사는 현재 파업을 보류한 상태고요. 국토부는 전국의 주요 버스 노사가 지자체의 적극적인 중재로 이 버스 대란을 일단 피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은 버스 요금 인상으로 버스 대란은 가까스로 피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상 그렇게 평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국의 주요 버스 노사 이번 파업 직전까지 시민의 발을 볼모로 잡은 상태였습니다. 결국 벼랑 끝 협상을 통해서 주 52시간제 시행으로 인한 임금 감소분을 버스 요금 인상을 통해 사실상 해결한 거나 마찬가지란 평가를 낳고 있는데요. 이에 따른 추가 비용 지자체가 역시 고스란히 부담을 해야 합니다. 버스 노사가 협상을 벌이는 과정에서 정치권에서는 또 버스 준공영제 확대라는 카드를 새로 들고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게 결국 노조의 협상력을 높이는 결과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네.
버스기사의 근로시간 단축과 그리고 임금 인상을 위해 결국 시민들이 부담을 떠안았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네, 조 기자 잘 들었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버스 파업을 막기 위한 요금 인상에 대해서 불가피한 조치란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정인아 기자.
네, 정인아입니다.
정 기자, 일각에서는 버스 파업을 막기 위해서 버스 요금을 올려서 결국은 서민들 주머니를 털었다는 논란이 일고 있기도 합니다. 홍 부총리가 이에 대해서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내놨다고요?
네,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경제활력 대책회의를 마친 뒤 기자들과 만나 버스요금 인상은 불가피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4년에서 5년 간격으로 버스요금을 인상을 해왔고 2015년에 올린 뒤에 요금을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주 52시간제도 도입 때문이 아니더라도 버스요금 인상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광역버스의 국가사업 전환을 놓고도 홍 부총리는 이미 예정돼 있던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다고요.
네, 광역버스와 M버스에 대한 준공영제 확대 시행이 결국 혈세 지원이 아니냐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홍 부총리는 지난해 1월에 이미 광역버스를 중심으로 단계적으로 국가 사업으로 전환할 계획을 밝힌 적이 있다면서 구체적인 연구 검토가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4월 고용과 관련해선 30, 40대와 제조업 분야의 취업자 수 감소에 대해 아프게 생각한다며 민간 일자리 창출이 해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SBSCNBC 정인아입니다.
다음은 한국전력 실적 소식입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지난 1분기 역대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전력 구입 비용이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게 한전의 설명인데 수익성을 보전하기 위해서는 전기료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윤지혜 기자.
네, 윤지혜입니다.
윤 기자, 한국전력공사의 실적이 예상보다 더 안 좋게 나온 거죠?
네, 한국전력공사는 올해 1분기 6,299억 원의 영업 적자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수준인데요. 이미 지난해 한전은 연간 실적 기준 6년 만에 적자로 돌아선 상태입니다. 그런데 1분기만 놓고 비교해도 지난해보다 5천억 원 이상 영업 손실이 늘었습니다.
원래 한전은 수조 원대 흑자를 내던 기업 아니었습니까? 이렇게 적자폭이 확대된 원인은 뭐죠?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국제 연료 가격 상승입니다. 한전이 민간 발전사로부터 전력을 구입할 때 드는 비용이 증가한 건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7천억 원 늘었습니다. 원전 가동률이 낮아지면서 LNG와 신재생 에너지가 빈자리를 대체했는데 이들 전력 구입 단가가 오르면서 수익성이 크게 나빠졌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결국 전기료 인상 부담으로 이어지지 않을지 이런 우려도 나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전력 구입 비용을 결정짓는 국제 연료 가격의 불확실성이 큰 상황입니다. LNG 가격이 유가와 연동이 되는데 최근 유가가 3개월째 오름세이기 때문에 향후 실적도 낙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때문에 수익성을 회복하기 위해선 사실상 전기료 인상밖에 대안이 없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현 시점에서 전기요금 인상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선을 그었지만 조만간 공론화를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SBS CNBC 윤지혜입니다.
이미 한 차례 보험료를 올린 자동차 손해보험 회사들이 손해율 악화 등을 이유로 또 보험료 인상을 추진하고 있어서 서민들 부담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 1위 삼성화재는 당장 다음 달부터 자동차 보험료를 올리기로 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성현 기자.
네, 김성현입니다.
네, 김 기자, 드디어 손보사들이 인상 카드를 꺼낸 듯 싶은데 얼마나 인상하는 겁니까?
네, 우선 삼성화재가 다음 달 자동차 보험료를 1.5%가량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삼성화재는 어제 열린 올 1분기 실적 발표 자리에서 자동차 보험료 인상 작업을 이미 진행하고 있으며 다음 달 초에 인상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지난 1월 3%가량 인상한 데 이어 두 번째로 올리는 겁니다. 업계 1위인 삼성화재가 보험료 인상을 공식적으로 밝힌 만큼 손보업계도 순차적으로 보험료를 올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악사손해보험은 이달 말 자동차 보험료를 평균 1.4% 인상하고 KB손해보험도 다음 달 초에 1.7%를 올립니다. 현대해상과 DB손해보험도 비슷한 수준으로 보험료를 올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보험사들이 이렇게 보험료 인상하는 배경은 뭡니까?
네, 노동가동 연한 연장에 따른 표준약관 개정으로 비용 상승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대법원이 지난 2월 정년을 60세에서 65세로 올려야 한다는 판결을 내렸고 이를 반영해 개정된 표준약관이 이달부터 시행됐는데요. 이에 따라 보험금 지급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를 반영한 보험료 인상은 불가피하다는 게 손보사 입장입니다.
그런데 올 1분기 손보사 실적을 보면 보험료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을 크게 밑돌 것으로 보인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올 1분기 손보사의 실적이 좋지 못한 점도 보험료 인상의 요인으로 꼽히는데요. 삼성화재는 올 1분기 당기순이익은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20% 이상 감소한 2,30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한화손해보험도 당기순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절반 이상 감소한 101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SBSCNBC 김성현입니다.
정부가 소비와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전국의 시내 면세점 6곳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추가 면세점 수가 졸속으로 결정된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장가희 기자.
네, 장가희입니다.
장 기자, 신규 면세점 총 6곳이 추가가 됐는데 왜 벌써부터 졸속이란 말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이번 신규 면세점 특허수를 결정한 곳은 보세 판매장 제도 운영위원회입니다. 1년에 한 번 열리는데 업계에선 한 차례 회의로 새롭게 신설될 면세점 수를 결정하겠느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과거 면세점 결정이 지나치게 주먹구구식이었고 이를 개선하겠다고 정부가 공언했기 때문에 면세점 결정 과정이 좀 더 개선될 것이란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세 판매장 제도 운영위는 한 번 회의를 갖고 곧바로 추가 면세점을 결정했습니다. 업계를 중심으로 과거 졸속으로 결정된 면세점 결정 방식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는 비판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최대한 반영하겠다는 정부의 공언이 허언이 된 게 아니냐는 말도 나옵니다.
그렇군요. 면세점 업계에서는 이번 정부 결정에 대해서 어떤 의견 나오고 있습니까?
네, 서울의 경우 세 곳이 추가됐는데 면세점 간 과열 경쟁으로 치킨 게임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한화 같은 대기업도 사업 철수를 결정했을 정도로 업황이 좋지 않은데 업체 간 출혈 경쟁이 불가피해졌다고 걱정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일단 업계에선 정부가 직접 면세점을 늘리겠다고 공언한 데다 면세점이 늘어나면 일자리가 늘어나는 효과를 노린 것이 아니겠냐며 시장 상황보다 고용 창출을 더 중시 여긴 판단이라는 지적입니다. 여기에 경쟁력 있는 업체만 살아남고 못 버티는 업체는 퇴출되면서 시장이 새롭게 정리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BS CNBC 장가희입니다.
삼성전자와 화웨이, 양사가 3년간 끌어왔던 특허 분쟁 소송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2월 극적인 합의를 이룬 이후 중국에서의 법적인 절차도 모두 끝난 건데요. 어떤 배경이 있는지 취재기자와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나리 기자.
네, 최나리입니다.
최 기자, 삼성과 화웨이의 3년 동안 이어졌던 특허 분쟁이 결국은 화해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삼성전자와 중국 통신장비 업체인 화웨이가 중국에서의 특허 침해 소송을 모두 끝내고 관련 법적 절차까지 종결지었습니다. 삼성전자와 화웨이는 지난 2월 말 특허의 상호 사용, 즉 크로스 라이선스에 합의했습니다. 이번에 중국에서의 관련 소송 법적 절차가 모두 끝나면서 공식적으로 마무리된 것입니다.
네, 양사가 이렇게 결정을 내린 배경도 궁금한데요.
이번 특허 분쟁은 지난 2016년 화웨이가 삼성에 대해 차세대 통신 표준 관련 특허를 침해했다고 소송을 내면서 시작됐습니다. 삼성전자가 맞대응하면서 소송전으로 이어졌고 양쪽 공방이 계속돼 왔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화웨이 소송 의도가 크로스 라이선스 협상에서 유리한 입장을 차지하거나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 있어 왔습니다. 삼성 측의 맞대응도 빠른 해결을 위한 전략이란 해석이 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런 예상대로 양사가 합의를 이룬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결과적으로 큰 다툼 없이 마무리가 된 건 양사 모두에게 다행인 일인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가져올까요?
2011년 애플과 삼성전자의 특허 침해 소송에 비춰보면 당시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시장을 아이폰과 갤럭시로 양분하는 라이벌 이미지를 심었습니다. 이번 화웨이의 소송은 화웨이의 브랜드 이미지 개선 전략에 도움을 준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SBSCNBC 최나리입니다.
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미국계 사모펀드 론스타가 하나금융에 제기한 1조 6천억 원 규모의 소송이 하나금융의 승소로 종결이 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박규준 기자.
네, 박규준입니다.
네, 박 기자, 판결 결과부터 전해주시죠.
네, 하나금융은 조금 전에 이 론스타가 제기한 1조 6천억 원대 소송에서 완전 승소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판결을 내린 중재재판부인 국제상공회의소, 이 ICC라고 하는데 이 ICC로부터 이 같은 최종 판정문을 전달받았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이 하나금융에 따르면 이 중재인들의 판정문은 지난달 16일에 이 ICC 판정부에 제출이 됐고요. ICC 판정부는 지난주, 그러니까 이달 9일에 이 판정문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하나금융이 완전 승소함에 따라서 배상금을 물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네, 하나금융이 승소를 했다고요. 그런데 앞서서 론스타는 왜 하나금융에 소송을 제기했던 거죠?
네, 론스타는 2016년 8월에 이 외환은행 매각 과정에서 손해를 봤다면서 이 하나금융을 ICC에 제소를 한 겁니다. 네, 당시 소송 금액은 14억 430만 달러, 한국 돈으로 하면 1조 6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2003년 8월에 이 외환은행 지분 51%를 사들인 론스타는 2010년 11월에 이 지분을 하나금융에 4조 6,888억 원에 원래 매각하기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2011년 10월에 론스타가 외환카드 주가 조작 혐의로 유죄를 받았고 이에 따라 매각 과정이 지연이 된 겁니다. 이에 따라 론스타는 결국 2012년 1월에 이보다 7,731억 원이 깎인 이 3조 9,157억 원의 외환은행을 최종 매각하게 됐고요. 한마디로 더 비싸게 못 팔았다는 이유로 소송을 걸게 된 겁니다. SBSCNBC 박규준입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수석부회장이 최근 크로아티아를 찾아갔습니다. 요즘 자동차 산업에 크고 작은 현안들이 많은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권세욱 기자.
네, 권세욱입니다.
권 기자, 현대기아차가 고성능 전기차 개발 업체에 대해서 대규모 투자를 하기로 했다고요?
네, 현대기아차는 고성능 전기차 업체인 리막 오토모빌리에 1,000억 원을 투자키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의선 현대차그룹 수석 부회장은 지난 13일 크로아티아의 리막 본사에서 투자와 전략적 사업 협력 계약을 맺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리막과 고성능 전기차 개발을 위해 상호 협력키로 했습니다. 리막은 고성능 전동형 시스템과 전기 스포츠카 분야에서 손꼽히는 강자라고 회사 측은 설명했습니다.
네, 이렇게 전기차에 대해서 대규모 투자에 나선 배경은 무엇입니까?
네, 고성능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는 역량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현대기아차는 아직 고전압 고출력 상황에서 안정적이고 유연한 차체 성능 제어가 가능한 차량을 시장에 내놓은 적이 없다는 것이 업계 평가입니다. 현대기아차는 이번 투자로 고성능 전기차 시장에서 선도기업을 빠르게 뒤쫓는다는 방침입니다. 현대차 이야기 들어보시죠.
네.
내연기관에 국한됐던 고성능 라인업을 친환경차까지 확대할 것입니다. 클린 모빌리티로의 전환을 더욱 가속화하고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거듭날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현대기아차의 고성능 전기차 시제품은 언제쯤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현대기아차는 내년까지 리막과 함께 고성능 전기차 시제품 2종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스포츠카로 개발되는 한 종은 현대차의 고성능 브랜드인 N브랜드가 내놓는 최초의 순수 전기차입니다. 다른 한 종은 고성능 수소 전기차 시제품입니다. 정의선 수석부회장은 고성능 전기차 분야에서 리막은 최고의 파트너라며 많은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SBSCNBC 권세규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포함할지 여부를 조만간 결정할 계획입니다. 게임 업계에선 인식 악화와 또 이에 따른 산업 축소를 우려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정윤영 기자.
네, 정윤영입니다.
정 기자, 게임 중독이 질병으로 분류가 될 수도 있다고요?
네, WHO는 오는 20일 열리는 세계보건총회에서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분류할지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질병으로 확정되면 2022년부터 효력이 발생하는데요. 이 게임 중독이 우울증이나 알코올 중독처럼 정식 병명이 되는 겁니다. 앞서 게임협회와 문화체육관광부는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분류하는 것에 반대한다는 의견을 WHO에 전달했습니다.
네, 실제로 WHO가 게임을 질병으로 분류를 한다면 산업계에는 어떤 영향 미칠까요?
네, 게임업계에선 인식 악화로 인한 전문 인력 채용 어려움, 이용자 감소 등의 부정적 요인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게임 중독이 질병으로 분류될 경우 시장 위축 규모가 2025년 3조 원을 넘을 것이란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밖에도 각종 규제가 발생할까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죠.
네, WHO의 결정 이후 후속 조치인데요. 정부나 국회에서 게임 이용을 규제하는 법안을 만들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규제 법안이 나오면 게임사에선 이에 맞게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하는데요. 소형 개발사의 경우 자본과 인력이 부족해 적지 않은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SBSCNBC 정윤영입니다.
전체 주유소의 96%가 유류세 인하폭 축소 이후 휘발유 가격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단체 에너지 석유시장 감시단은 유류세 인하폭 축소 8일 차인 어제를 기준으로 전국 11,450곳 주유소 가운데 11,009곳이 휘발유 가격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고속도로 주유소가 예외 없이 휘발유 가격을 인상했고 유류세 환원분인 리터당 65원 이상 올린 곳은 전체 주유소의 18%인 2,030곳입니다.
증시 상황입니다. 미중 무역 전쟁이 갈수록 격화되고 있지만 오늘 우리 금융시장은 오름세입니다. 코스피가 0.57% 오름세로 2093포인트, 코스닥은 1.96% 오름세입니다. 724포인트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주목해보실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삼성전자와 LG전자입니다. 지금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로 아이폰 판매가 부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 반사이익을 받아서 삼성전자와 LG전자의 판매가 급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 0.7% 오름세, LG전자는 1.26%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중국 배터리 공장의 투자 소식이 올라오면서 SK이노베이션도 3.92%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반면에 인보사 논란과 관련해서 재감사에 들어간다는 소식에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9.5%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전력입니다. 지금 사상 최대 영업적자 소식이 나오면서 지금 1.86% 내림세입니다. 26,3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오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